大家好. 파고다 HSK 전문 강사 배수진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시험 대비 사 급 HSK 적중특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제 오월달 시험을 딱 먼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어, 어 내가 이걸 들 이게 내가 들렸어. 그럼 바로 이게 답. 네, 이런 에이치에스케이는 제가 그저 계속 끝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여러분들 들리는 것만 어, 딱 그게 답이다. 이게 아니라 어, 요 단어 뒤에 맞아 답이었었지. 음. 어, 이 단어랑 이 단어가 같은 표현이구나. 네, 예를 들어 뭐 不贵 비싸지 않다 이렇게 나왔는데 예, 답은 便宜 싸다. 그러면 같은 말인데 어, 贵만 듣고 贵贵 아, 비싸다. 어, 어, 뭐야 지금 싸다. 그래서 어 이거 아니야 X 이게 아니야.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렇게만은 그냥 단순하게 내가 들리는 게 그대로 들리는 문제가 많아지는, 옛날엔 많았는데 지금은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다. 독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독해 어, 요 단어이면 예, 무조건 이게 아니라 이제는 정확하게 내가 해석을 할 수 있어야지, 그래야 답을 고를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어, 그런 부분을 좀 더 더 마스터할 수 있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시험 대비 사 급 포인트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듣기 일 부분, 이 부분 주제별 주요어라고 했는데 사실은 이거는 요 단어만 들어라 이런 내용이거든요. 어, 아무튼 네, 궁금하시죠? 자, 그다음에 독해 일 부분 빈출어휘 그리고 쓰기 일 부분 고득점 전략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음, 듣기 같은 경우에 이런 단어가 있어요. 시간과 관련된 거. 그러면 이 단어 있죠. 오케이. 以前 이전에, 之前 이전에, 어, 전에, 过去 과거 이런 단어가 딱 들리잖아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이전에는 원래는 배우였는데 지금은 소설가가 됐어. 그러면 어, 질문에서 이 사람 후에 어떤 사람이 됐어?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들을 때 以前이나 之前이나 过去 이 단어가 나오면 더 귀 쫑긋해서 아, 이 사람 아, 이전에 뭐 했다. 이거를 들어, 들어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已经 이미 벌써. 그 다음에 现在 현재, 후에 后来 아, 이런 단어들 꼭 지금 읽어주셔야 돼요. 제대로 읽어야 제대로 들립니다. 자, 그 다음에 당부 강조를 되게 많이 한단 말이죠. 특히 네, 우리가 특히 일, 이 부분 플러스 삼 부분까지. 그래서 注意, 주의하다, 提醒, 어, 일깨우다, 상기시키다, 关键, 관건, 重要, 중요, 중요하다, 需要, 필요하다, 特别是 특히. 음, 특히 이렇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어, 정말 어, 뭐 医生建议 이 단어도 네, 의사가 제안한 바로는 어, 이런 단어도 나왔을 때 같이 잘 들어주세요. 아셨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어, 이 단어처럼 계속 뭐 주의하다, 주의 이런 것들. 그리고 어, 뭐 父母提醒孩子 부모가 아이에게 계속 일깨우다, 그렇죠. 상기시키다 이런 단어들 좋습니다. 그 다음에 关键 관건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 읽는 거예요. 重要重要的事 음, 그 다음에 他们需要 어, 그럼 필요하다. 뭐가 필요한지. 그 다음에 特别是 특히 이런 것들. 이런 단어들이 나왔을 때 그렇죠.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인과관계에서 因为 어, 뭐뭐 때문에 요, 이런 접속사 나왔을 때 들어야 되고 제발 여러분들 原来原来 알고 보니 어 아니 알고 보니까 그렇대더라. 그럼 얘도 알고 보면 그렇죠. 어떤 원인에 대해서 알고 보니 이렇다라는 원인을 이끄는 단어란 말이죠. 그래서 요 단어 반드시 들을, 들을, 들리면 오케이 바로 답 체크해 주세요. 자, 그래서 因此所以 그래서 于是 그래서 이런 단어들 꼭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환관계. 전환관계 우리 이 단어 있죠? 尽管 그죠? 비록 뭐뭐이지만 요 단어. 예, 尽管 그 다음에 얘 짝은 그렇죠. 但是不过 그러나 시리즈들. 그 다음 얘 진짜 잘 알아요, 여러분들. 其实其实其实其实 어, 이 옷 되게 예쁜데 해놓고 어, 其实有点뭐贵 뭐 좀 비싸다. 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전환을 나타내는 단어들이 나오면 아, 그럼 그는 왜 이걸 안 샀냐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아, 오케이 가격 음 비싸기 때문에 안 샀다. 오케이? 그렇게 우리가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实际上 사실상 事实上 사실상. 네, 그 다음 조건을 나타내는 이 접속사가 있죠. 只有 이거 오로지 뭐뭐 해야지만 이 뜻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 다음에 유일한 조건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유일한 조건을 잘 들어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只有 오로지 뭐뭐 해야지만 只要 뭐뭐 하기만 하면 不论 뭐뭐와 관계없이 그 다음에 不是什么什么而是什么什么 너무 중요합니다. A가 아니라 B다. 네, 不是 이거 딱 나왔어요. 그럼 어 뒤에 어 그치 而是 얘가 나오면 A가 아니라 B구나. 그럼 그걸 딱 다 골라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독해 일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빈출 베스트, 빈출 어휘 베스트 오 꼭 요거 잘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들이 다 음, 요 단어들을 모르진 않으실 거예요. 근데 막상 나오면 순간 당황을 하세요. 근데 이 台라는 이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그죠? 우리가 기계나 이런 것 등을 세는 양사입니다. 그래서 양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지시대명사, 네, 그 다음에 숫자 있으면 숫자, 그 다음에 양명이잖아요. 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여기서의 台가 딱 있어요. 그러면 어, 지시대명사 쭈 이게 있었어요. 그리고 빈칸이 있고 어, 复印机 복사기 얘가 있으니까 그렇구나, 얘가 양사겠구나. 이걸 먼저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기계의 양사, 기계를 세는 양사는 台 몇 대 할 때. 그래서 이 그렇죠. 복사기 怎么用 어떻게 써? 이렇게 된 겁니다. 좋습니다. 자, 이번에 倍입니다. 자, 倍는 여러 품사들이 있습니다. 얘도. 네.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양사긴 하지만, 양사긴 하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명사 앞에 나오진 않습니다. 얘 倍가 나온다. 몇 배, 요게 배가 나온다. 그러면 꼭 기억해야 되는 게 뭐죠? 그렇죠. 숫자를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숫자 뒤에 만약에 빈칸이 있어. 그럼 어 근데 보기에 倍가 있어. 그러면 얘가 답일 확률이 높다. 그래서 太阳的质量,太阳的质量大约是地球的三十三万, 음, 그죠? 삼십삼만 배가 되겠죠. 음, 이렇게 되겠죠? 좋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顺利. 얘가 뭐예요? 순조롭다. 그럼 우리가 顺利, 아, 순조롭구나. 어떤 일 같은 게 순조롭다 또는 순조롭게 어떻게 된다? 그렇죠. 뭔가 해결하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 顺利, 顺利. 그렇죠. 이 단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별표 치시고요. 음. 자, <laughs> 그죠. 화면에 내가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별표 치세요. 음, 顺利. 네. <laughs> 알았죠? 네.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형용사입니다. 그러면 형용사가, 형용사는 술어의 역할을 할 수 있죠. 어, 非常顺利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顺利라는 이 형용사는 그렇게도 쓸 수 있지만 어? 여기 지금 이렇게 빈칸이 딱 있고 얘가 뭐죠? 그렇죠. 부사어의 더죠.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뭐 어떤 품사가 올 수 있다? 그렇죠. 형용사. 음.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어, 순조롭게 그렇죠. 뭔가 해결하다. 解决 이런 단어들이 되게 이 단어랑 잘 나옵니다. 얘랑 얘랑 짝이야 이게 아니라 이런 뉘앙스의 의미의 단어들이 나올 땐 아, 이런 순조롭다 이 단어가 나오는구나. 그래서 我们顺利的把这个问题解决了. 우린 순조롭게 이 문제를 해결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工具 이 단어가 어 이게 뭐냐? 얘가 여러분들 공구라는 단어예요. 원래 공구, 도구. 그런데 얘 모두 된다? 그렇죠. 수단도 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语言是 언어는 人们交流的工具 어, 사람들이 교류하는 어, 사람들이 교류할 수 있는 그렇죠. 수단이죠. 언어는 우리 언어 수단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때 이 단어 工具가 들어갈 수 있다. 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어, 吃惊입니다. 吃惊 그러면 얘 뭐예요? 그죠? 놀라다. 너무 잘 나오죠. 자, 근데 얘 보시면 얘가 이렇게 마음심 그리고 얘가 베이징 할 때 징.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 베이징 가면은 생각보다 너무 깨끗하고 너무 건물도 크고 멋있어서 놀라거든요. 어, 그 마음 기억해 주시고 이 놀라다라는 이 동사는 자, 보통 그죠? 어, 뭐 그냥 놀라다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만 보통 그렇죠. 겸어문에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世界上的森林正在以让人什么的速度 이랬어요. 제가 얘기하는 건 이 让 때문이에요. 물론 얘네들은 그냥 놀랄만한 속도로서 요것만 봤었을 때는 네, 요거는 겸어문이라고 한 게 아니라 요 지금 이 속도를 꾸며주는 요 수식, 어, 이 수식 성분들이 겸어 구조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세계에서, 세계에서의 삼림, 그러니까 모든 세상에서의 삼림은, 삼림은 현재 사람으로 하여금 놀랄만한 속도. 그래서 让人吃惊 요 구조, 요 구조를 얘기한 거예요. 요거를 네, 명심하셔서 사람을 하여금 놀랄만한 속도로 减少 감소하고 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 심리동사 같은 경우에 그리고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떤 거? 그렇죠. 겸어문 형태로 되게 잘 나오더라. 요거를 한, 한번 힌트라고 생각하시고 팁이라고 생각하시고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우리가 背자문인데 뭐 背나 把자문 뭐 계속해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무조건 공식대로 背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거를 명심하셔야 돼요. 제가 제 수업 때도 계속 제가 되게 많이 강조하는 부분인데 背자문 해놓고 어, 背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술어 다음에 기타 성분 이거 하지 마시고 그게 아니라 물론 자리 여기에서 목적, 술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 背자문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뭐부터 찾아야 된다? 그렇죠, 술어예요. 그래서 이 술어를, 이 술어, 이 술어에 대한 이것을 한 대상이 여기에 나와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네, 그러면 他感动了观众们被深深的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어, 오케이. 여기서 술어는 그렇죠. 얘밖에 될 수 없죠. 감동받아, 감동하다죠. 음, 感动了가 술어인 거예요. 근데 여기선 다행히 이 观众们과 被가 합쳐졌잖아요. 네, 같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아, 관중들은 감동, 지금 여기서 被感动, 감동하다인데 被 다음에 그렇죠. 여기에 만약에 이 감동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감동 받은 거죠. 근데 누구에 의해? 그렇죠. 그녀겠죠. 그녀에 의해. 그녀로 인해서 감동받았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이 단어가 있죠. 深深的. 이거 뭐예요? 深이 원래 형용사로 깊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깊이. 그래서 여기선 的가 있으니까 얘는 부사어로 쓰인 거고. 그렇죠. 그러면 어떤 식으로 감동받은 거잖아요. 예, 정말 깊이 받았겠죠. 그러니까 또 뭐, 아, 아, 저거 부사인데, 아, 막 이러면서 어, 원래는 뭐 被자 여기, 여기, 여기 위치해야 되는데 아니라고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요거 어떻게 되냐. 자, 观众们被他深深的感动了. 얘가 답이 되겠죠. 음, 관중들은 그녀, 그녀로 인해 어, 깊은 감동을 받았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음, 大部分. 이게 뭐예요? 대부분. 大部分. 그 다음에 这个班的, 아, 이 반에. 그 다음에 来自. 아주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来自는 뭐뭐에서부터 오다예요. 근데 来自의 自는 自己的自가 아니라 종의 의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서부터 왔다니까 백 퍼센트 그렇죠. 장소 나옵니다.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来自 다음에 어, 장소구나. 그리고 学生, 그 다음에 韩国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술어부터 찾으니까 그렇죠. 우리 학생님들 来自 어디에서부터 왔다? 韩国.来自韩国. 그러면 누가? 그렇죠. 학생이 왔겠죠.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얘를 꾸며주겠죠. 음, 그러면 자, 大部分 얘는 뭐예요, 여러분들? 모두 대부분이란 명사예요. 그래서 보통 大部分人 그렇죠. 大部分学生 그럼 대부분 모든 학생, 모든 뭐 사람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바로 사람 이렇게 꾸며준 거죠, 명사를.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이 반의 대부분의 학생은 어떻게 됐다? 그렇죠. 대부분의 학생은 来自 어디로부터 왔다? 아, 韩国 이렇게 되겠죠. 자, 这个班的大部分学生来自韩国. 요게 답입니다. 음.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다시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요즘에 요거 来自 뒤에는 그렇죠. 장소. 요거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아, 이번엔 여러분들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 단어. 真是. 얘가 뭐예요? 그죠? 정말 사실상 이런 뜻이에요. 真 따로 是 따로가 아니라. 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요게 헷갈리셨을 텐데 볼게요. 消息가 뭐예요? 소식. 激动了. 그러면 흥분하다, 감격하다. 그 다음에 这个. 그럼 얘 뭐예요? 그죠? 지시, 这, 那 이런 거 지시대명사죠. 그리고 그 오케이 양사 있어요. 그럼 여긴 그렇지 명사죠. 그럼 이 오케이 소식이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太让人이라고 했어요. 너무 어, 让, 让이 있네요. 그러면 얘가 있으면 그렇죠. 겸어문일 가능성이 있겠구나. 음. 그럼 아까도 아까 뭐였죠 우리? 그렇죠. 让人吃惊 이랬잖아요. 그러면 그렇죠. 여기서도 太让人 될 수 있는 거. 그렇죠. 얘밖에 안 되죠. 激动了. 음. 그러면 这个消息 우선은 여기서 这个消息消息太让人激动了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얘가 요거 真是 그럼 얘는 어디다 붙어요? 정말로. 근데 정말 매우 <laughs> 아니에요. <laughs> 이건 이제 어, 이렇게 真是太 <laughs> 네, 그렇게 붙이지 않고요. 그럼 어떻게 온다? 그렇죠. 这个消息真是让人太激动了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되게 헷갈려 하시는데 어, 그럼 이 太 앞에 여기에 真是를 넣으면 안 됐나? 어, 안 돼요. 절대. 이렇게 같이 나올 때는 네, 반드시 어디에 위치한다? 그렇죠. 이게 让 여기 앞에. 这个消息真是让人太激动了. 요게 정답이다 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시험이 어려워졌다고 해도 그래도 여러분처럼 기본기를 잘 잡고 내가 그동안 네, 뭐 듣기 같은 경우에는 공략 비법대로 내가 그 단어, 연관 단어를 쫙쫙쫙쫙 가지치기 하면서 외웠다. 그리고 독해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그냥 난 무조건 어 얘가 뭐 무조건 뭐 주요하면 무조건 차이 오로지 뭐뭐 해야지만 비로소 이거에서 그냥 탁탁탁 <laughs> 이게 아니라 사실 뭐 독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시간 순서대로 음, 그다음 사건이 일어난 시간 순서대로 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 그리고 어, 모호한 대상이 먼저 나오는 게 아니라 명확한 대상이 먼저 나온 다음에 그걸 지칭하는 네, 뭐 인칭대명사나 그게 다음에 나온다. 이런 것들을 잘 배워 놓으셨다면 여러분들은 네, 별로 긴장 안 하시고 보셔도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실력 발휘 꼭 잘 하시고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외에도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화이팅입니다.